관행적으로 되어 왔던 일이기 때문에 제도 개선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적폐청산을.
예, 예.
그러지 않고 사람을 처벌해서 공무원들을 다 불러서 조사하고 지금 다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요즘에 와가지고 아, 이게 정말 나라가 큰일 났구나 생각하는 것이 통일부가 적폐청산에 대한 자기 반성, 저 반성문을 써내면서 개성공단의 폐쇄를 박근혜가 지시에 의해서 했다, 이렇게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아, 이거는 정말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 박근혜 대통령이 제일 잘못했을 거야.
그런데
그리고 박, 개성공단을 폐쇄를 결정하지 않고 지금 이 지금 제재 국면을 갈 수 있느냐도 논란이 있지만 그것이 서로 잘못된 범죄라고 하더라도 그거를 대통령이 결정했기 때문에 한 것이 적폐라고 얘기한다면 앞으로 어떤 공무원들이 어떤 정책을 결정할 수 있겠는가. 이 그런 문제와 그 저 위안부 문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위안부 협의는 잘못했을지 모르지만 그거를 외교부가 이거는 잘못된 일이기 때문에 이걸 적폐라고 자기 반성문을 내게 된다면 앞으로 문재인 정부에서 어떤 정책을 논란이 있는 어떤 정책, 앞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 영혼이 없는 공무원이라는 말을 썼는데 영혼을 아주 빼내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나는.
김영환 선배님 보수 인증,
음.
아, 보수 인정이 아니라 이 말은요.
보수라고 보겠.
보수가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아니, 이 말은 보수 진보와는 전혀 다른
아니
예.
문제예요.
뭐냐면 사,
지금 국정원 특수활동비를 만약에 박근혜 정부에서 이렇게 건드렸기 때문에 사실은 노무현 대통령도 자유롭지 못한 거예요.
다 수사하자는 거예요. 자, 얘기를 예를 들어 짧게 예를 들게요.
예. 지금 자수사하자고 얘기하셨어요?
몇 년 전에 구십사 세의 독일 노인이 예, 징역 사 년 선고를 받았어요.
예?
그 일이 뭐였냐면 이 아우슈비츠 거기서 이 짐 들는 배달 일을 하던 친구인데 몇십 년 추적을 하다 결국 구십사 세에 잡혀서 징역 사 년 선고받았다니까. 이 이유가 뭐냐면 부역자들은 용서할 수 없다는 거예요. 수십 년이 지나고 수백 년이 지나도.
그런데 아우슈비츠 사건이 어떤 사건인가는 알고는 있습니까? 독일에서 아돌프 히틀러가 유태인을
아니,
자, 그 얘기 한번.
폴란드 유태인까지 얼마나 죽인지 알아요?
이제 그건 이제 <laughs> 너무 길어지니까.
육백만 명을 옷을 벗겨갖고 시안가스를 집어넣어갖고요. 죽여놓고는 그거 갖고 태워서 그 금리빨을 다 뽑아내고 한 사건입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마무리.
그 사건하고 어떻게 이런 사건과 비교를 해서 그 얘기를 하세요?
네.
아니, 어떻게 홀로코스트하고 어떻게 같이 비교를 합니까?
이제.
그러니까
나는 지금 정말 이게 아무리 이걸 혁명이라고 생각한다 하더라도 어떻게 최근에 적폐청산을 홀로코스트와 어떻게 비교를 해요?
재미에 감동을 더하다. 티비조선.